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고 통치하시며 오늘 하루도 예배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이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우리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로, 삼으리라. 아멘. 어, 십일 장은 대표적인 메시아 예언시죠. 어, 이사야는 특별히 메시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또 명확하게 선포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도 그렇고 또 에스겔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지금 이스라엘이 패망할 수밖에 없는, 남유다가 패망할 수밖에 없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지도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살펴본 것 같은데요. 에스겔 삼십사 장에 보면 이스라엘에 있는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배만 불리려고 하지 하나님의 양들을 돌보지 않으려고 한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직접 자신의 양을 돌보러 오시겠다, 하나님이 직접 목자가 되어주시겠다 라고 하는 예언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주시느냐? 다윗이 올 것이다 라고 이제 예언을 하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 이스라엘 국가의 역사를, 그 패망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어, 이스라엘은 하나의 어떻게 보면 이미테이션이죠. 진짜 하나님의 궁극적인 나라, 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망하게 함으로 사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라는 지금 이 땅의 그 나라를 말하는 게 아니야. 진짜 나라가 앞으로 올 거야. 이걸 설명하는 거죠. 사실은 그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의 그 어, 보여주는 어떤 방향성, 또 보여주는 사명은 끝난 거죠. 그리고 드디어 그 약속의 성취가 이 땅에 임한 거예요. 그게 이제 마태복음에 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얘기는 드디어 그 하나님의 나라가, 궁극적인 하나님의 성취한 나라가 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하였다. 이게 이제 신약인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사 장, 아, 일 장에 보면 그 족보가 나오는데 그 족보는 세 단락으로 나, 나눠져 있거든요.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십사 대는 아, 아브라함서부터 아, 다윗까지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의 이야기는 언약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 아브라함의 자손, 특별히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삭, 야곱, 그리고 열두 아들 중에 유다, 그리고 다윗으로 성취되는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울 거야, 국가를 세울 거야. 그 국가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행하시고 그 나라를 보호하시고 마침내 다윗이 이 땅에 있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언약의 이야기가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단락인 십사 대를 통해 설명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은 뭐냐면 그 다윗부터 시작하여서 아, 이제 아, 바벨론의 이제 패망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다윗 왕국이 아, 진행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이야기를 하죠. 그 얘기는 뭐냐면 드디어 그 아브라함서부터 다윗까지 그 약속했던 그 약속이 성취가 됐어. 그게 뭐죠? 바로 이 다윗 어, 왕부터 시작해서 어, 이 다윗 왕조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 두 번째 단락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취가 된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아, 바벨론에게 사로잡혀간 이후부터 예수 때까지 예, 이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게 또 십사 대로 나눠서 이야기가 되는데, 자, 그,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약속했던 그 첫 번째 그 예언이, 약속이 두 번째 단락에서 성취가 됐지만 이 땅에 정말 예루살렘이 세워졌었잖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것으로 결말이 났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그 나라가 멸망하고 예수가 올 때까지 마지막 족보, 이 세 번째 십사 대를 이야기하면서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 나라가 아닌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나라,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다윗은 그 이 땅에 있었던 그 예루살렘, 이 땅에 있었던 그 다윗 왕이 아니야. 그래서 그 나라를 처분하시는 거예요. 그 나라를 정리하시면서, 자, 내가 모델하우스를 보면 모델하우스를 세워서 아파트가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얼마 전에도 저기 모델하우스가 그 아이파크인가요? 그 모델하우스가 굉장히 잘 져져 있었는데 이제 좀 있으면 이게 이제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내가 이거는 다 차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없어지지 뭐. 그죠? 너무 아깝잖아요. 그 안에 얼마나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게 이제 진짜가 세워지고 이게 진짜 분양이 시작되면 이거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런 그 이미테이션 이 땅의 왕국이나 이런 게 너무 잘 지어졌지만 그건 사실 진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마지막 십사 대는 그걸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왕국은 없어지고 이제 진짜 왕국이 도래했다. 누구를 통해? 다윗이 오셨고 그 다윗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마음에 팔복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일어난 그 복이 시작되는 것으로 시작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게 이제 마태복음의 선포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성경 전체가 하는 어, 이야기인데, 즉 그 다윗이 올 거야. 그리고 그 다윗을 통해서 세워질 예루살렘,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 진짜 궁극적으로 임해야 돼. 자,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선지자들이 하는 거라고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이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이미 예루살렘이 무너졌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고, 그래서 그 우리 마음 안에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지를 우리 이해하고 있다 보니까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에스겔의 이런 선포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은혜가 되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이사야가 사역했던 그 시대에 아하스 왕을 비롯하여 모든 백성들, 에스겔이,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런 메시지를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사실은 너무 헷갈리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 두 가지 관점을 생각하면서 보실 필요가 있는데, 오늘 이사야서 십일 장, 그래서 이사야는 그 메시아에 대한 이 분명한 것을 계속 설명하죠. 그러니까 이사야서 특별히 칠 장, 구 장, 십일 장, 오십일, 오십삼 장 이, 이 부분만 우리가 살펴보더라도 얼마나 선명하게 메시아가 누구인지, 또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죽음을 당하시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울 것인지에 대하여 설명한다고요. 자, 이사야서 칠 장에 처음에 예수님을 예언할 때 어떻게 예언했죠? 그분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냥 마태복음을 쫙 펼쳐놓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처녀가 아들을 낳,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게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요, 표징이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처녀가 아들을 낳아 잉태할 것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또 그 죄에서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그 메시아를 통해서 증명되어지고 표징되어지고 확증되어질 거야. 그러면 그 아기는 누군데? 이사야서 구 장에 그는 한 아기가 있었는데 그 한 아기는 영존하는 아버지시고 전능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한 아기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전능하신. 그리고 그분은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났지만 사실은 그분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우리 모든 인류의 아버지셔. 사실은 그분이 우리의 창조자요, 그분이 우리의 시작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근원이셔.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걸 이해할 수 있겠냐고요. 그죠? 그리고는 말하기를 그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영존한 아버지시라, 그 어깨엔 정사를 메었다. 그러니까 그분은 왕이시다. 전능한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 되시는 그분은, 한 아기로 태어나신 그분은 왕이시다. 그분 안에 정사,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계획대로, 그분의 통치로 모든 나라를 완성, 완성하실 하나님이시고 왕이시다 라고 하는 걸 설명한다고요. 그럼 그분이 어떻게 이 땅에 뭘 하시려고 오시는 거냐? 그게 오늘 십일 장인 겁니다. 이새의 줄기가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러분들 그 육 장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어떻게 그때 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어떻게 패망시킬 것이고 어떻게 끝장낼 것인지 설명한 이야기 아닙니까? 육 장 자 십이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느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완전히 패망시키지만 끝장내시지만 하나님은 그루터기는 남겨놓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그루터기만 남겨놨다 다 베가지고 이제는 나무 그 밑둥만 남아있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볼 때는 끝났죠. 그 나무는 끝장난 겁니다. 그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끝장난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끝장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럼 분명한 건 뭐냐면 뿌리가 남겨 있다고요. 뿌리가 남아져 있다는 얘기는 생명력이 남겨져 있다는 얘기고, 그 하나님, 그 나무가 온전하게 완성될 모든 가능성들이 그 그루터기에는 다 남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다윗이 없다 하여, 육적인 예루살렘이 무너졌다고 하여 끝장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모든 것들은 하나도 어김없이 그 뿌리 안에, 그 구루터기 안에 온전히 남겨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그 구루터기에, 그리고 그 뿌리에 남겨졌던 그 생명력이 시작됩니다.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그게 언제냐? 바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게 연결되는 거죠. 십일 장 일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 이게 특별히 이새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의 왕들 중에 이새의 아들이라 칭함받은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죠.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올 거라는 예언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새의 줄기 중에 이걸 뭐냐면 그 이새의 육적인 어떤 그 족보, 그 족보가 다 끊어진 것 같지만 그, 그 이새의 줄기 속에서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유다와 다윗의 혈통으로 메시아가 올 거라는 그 줄기, 그 이새의 줄기, 그 이새의 줄기에서 하나님 한 싹이 나게 하여 드디어 그 하나님이 계속 예언했던 그 다윗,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뱀의 머리를 부셔버릴 그 한 왕이 태어날 것이라 약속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이 이새에게서 날 바로 그 줄기이다. 그죠? 싹이다 라고 말하는데, 근데 단순히 이새의 혈통에서 나는 한 싹일 뿐만 아니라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날 것이다. 이새도 줄기, 그 뿌리에서 나타난 줄기일 거거든요. 근데 궁극적으로 사실은 이새의 어떤 줄기에서 나는 싹일 뿐만 아니라 그분은 뿌리에서 나는 것이죠. 뿌리에서. 다른 말로 말하면 그분이 뿌리다. 이거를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설명하죠. 그죠? 다윗의 뿌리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다윗의 자손이며 다윗의 뿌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 다윗이 있기 전에, 이새가 있기 전에, 이새의 아들로 다윗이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셨으니까 예수님은 바로 그 메시아의 혈통으로서, 왕의 혈통으로서 이 땅에 오셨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은 그들의 뿌리가 되시는 겁니다. 그죠? 그분의, 그분들의 근원이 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왕들, 모든 것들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의미가 있는 것이지, 뿌리이신 예수님이 없다면 이새도 없었던 거고요, 다윗도 없던 거고요, 이스라엘도 존재 가치가 없었던 겁니다. 그죠? 그래서 드디어 그 뿌리에서, 하나님의 근원적인 그 생명의 뿌리에서 드디어 다윗 왕이 오실 것이다. 이걸 설명하고 있죠. 그럼 그분은 어떤 분으로 이 땅에 오실 겁니까? 자, 연결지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처녀가 아들 낳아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기로 전능한 아버지고 영존한 아버지, 그 전능 하나님, 영존한 아버지로 이 땅에 오실 겁니다. 정사와 그 모든 것이 그의 어깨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어떻게 하실 것이냐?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겁니다. 성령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 성령이 부어진다는 것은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그 메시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기름을 부음을 받는 직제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지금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모두가 하는 얘기가 뭐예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이들이 다 타락했다는 겁니다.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소망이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어 이 땅에 오신다는 거 아니에요. 즉 메시아 다윗이 와서 그 다윗이 온전한 지도자가 되어 온전한 통치를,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를 회복하는 이 땅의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로서 이 땅에 메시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이 땅에 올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메시아입니다, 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말할 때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온전한 제사장이시며 그분만이 하나님 말씀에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온전한 말씀이신 선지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예수님에게 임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영을 일곱 가지로다가 설명을 하죠. 첫 번째는 여호와의 영이시다. 그는 여호와의 영이다. 성령님은 여호와의 영, 그 여호와를 증거하시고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시며 여호와께서는 신실하시다는 뜻이잖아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 스스로 있는 자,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도 바로 그 신실하신 영으로서 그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분, 그죠? 근데 그 여호와의 영은 이제 둘둘씩 짝을, 짝을 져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지혜, 지혜와 총명, 모략과 재능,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 이거는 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근원을 설명하고 두 번째는 그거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실천을 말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호와 영인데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 지혜와 총명이다. 지혜는 뭐죠? 아, 지혜는 말 그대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 아는 지식, 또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지혜라고 한다면, 이 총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모든 지혜와 모든 것들이, 이 총명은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그것을 실현해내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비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해력, 그리고 뭔, 뭔가를 관, 관통할 수 있는 어떤 통찰력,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또 두 번째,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이 모략이라는 단어가, 애자라는 단어는 사실 계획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 계획이 있으시고 뭔가 작전을 짜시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작전이 있고 계획이 많아도 뭐가 없으면 안 돼요? 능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 재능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실은 용맹이라는 단어, 능력 이런 단어입니다. 사실은 직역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실천하시고 그것을 이루실 수 있는 용맹함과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다. 그게 바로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리고 세 번째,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세상을 아는 지식. 근데 그 모든 지식의 근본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지혜서가 계속 말하죠. 그래서 이 두가 이 세 쌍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지혜와 총명, 또 어, 계획과 능력, 그리고 어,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함. 근데 이 일곱 가지로 대변되는 그 성령님이 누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바로 어, 예수님께로 임하셨다. 기름 부어 주셨다. 그래서 나중에 계시록에 보면 성령님을 일곱 영이라고 하실 때 바로 이 일곱 가지의 정체성을 갖고 계신 성령, 온전하신 영이라고 해서 일곱 영이라고 우리가 계시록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즉 성령님이, 이런 영이 예수님께 오셨다는 얘기는 성부 하나님의 정체성이기도 하며 성령 하나님의 정체성이기도 하며 바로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 다윗이 바로 이 일곱 가지의 총명과 지식과 명철과 그리고 어, 계획과 능력과 하나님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든 것들을 기름 부음 받은 바로 그 왕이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그분은 삼 절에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다윗이 딱 그렇게 살았죠. 목동으로 살았을 때나 왕으로 살았을 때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기쁨으로 여겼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기쁨으로 여겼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는 골리앗, 자기가 볼 때는 사실은 육체적으로는 전혀 싸움이 될 것 같지 않은 너무 거대한 거대한 세상인데 그를 향해서 돌팔, 돌을 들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그 다윗이 달려들 수 있는 용맹함이 어디서 나온 것이죠? 바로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곳에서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 즐거워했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 기뻐했기 때문에 내가 내 즐거움의 원천이시며 내 즐거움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자신의 기쁨이었는데 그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는 걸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누군가가 자녀에 대해서 해를 가하는 것을 참을 수 없는 이유가 뭐죠? 우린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린 자녀를 즐거워합니다. 자녀의 존재를 즐거워합니다. 자녀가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자녀가 나에게 힘을 주고, 자녀의 존재 자체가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그런데 내 행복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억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 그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그게 나의 즐거움의 원천인 거예요. 내 기쁨의 원천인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즐거움에 사로잡혀 살았던 사람 분이십니다. 그 즐거움이 십자가를 넉넉히 질 수 있게 하는 힘이었던 겁니다. 고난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게 하는, 자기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할 수 있게 하는 원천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즐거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소요리 문답에서 우리 제 사람이 제일 되는 원인이, 제일 되는 목적이 뭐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영원토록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의 즐거움입니다. 이 한마디에 사실은 모든 신앙 고백이 다 담겨 있다고 고백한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 고백이죠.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그 성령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함을 즐거움으로 삼습니다. 그러니 그는 뭔가를 판단하고 심판할 때 자신의 탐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귀에 들려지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즐거워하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실행하는 분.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즐거움으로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 이 째덱합니다. 의, 그 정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이 정직이라는 단어는 야샤르예요. 올보르, 올곧음, 바름, 그 바름, 하나님의 올가, 올, 올곧은 그 말씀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저는 이 두 가지가 너무 저에겐 소망이 됩니다. 예수님은 공의로 허리띠를 삼는데요. 공의, 정의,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 하나님의 온전한 뜻. 근데 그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성실, 이게 아멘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건 신실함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죽기까지 충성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정의와 하나님의 그 공의를 마침내 완성하시는 분, 그게 십자가에서 성취된 거 아닙니까? 그런 분이 우리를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판단하실 때 세상의 판단, 보여지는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으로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또 하나님께 애통하는 자, 그들을 구원하시며 세상에는 그럴듯하고 모든 걸 자랑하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심판하시는 공의와 정의와 성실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회복하실 분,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이미 성취가 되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임하셨습니다. 공의로 성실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그 일곱 영, 그죠? 성령이 우리에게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 방향성이 잡혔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배하며 고난을 함께 짊어지며 고난 중에서 장차 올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그 실력과 힘이 이미 우리 마음속에 디엔에이처럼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성령님이 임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있는 그리스도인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오늘도 즐거움 가운데, 기쁨 가운데, 그래서 넉넉히 고난도 이겨내며 넉넉히 오늘의 삶 속에서 용서하는 그 힘의 원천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이 모든 말씀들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고, 이새의 뿌리시며 이새 줄기에서 나오시는 한 싹으로, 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예언하듯 죄된 우리로 인하여 채찍에 맞으시고 도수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죽임당하심을 기뻐하셨던 그리스도, 우리의 왕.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지혜롭지 못하나 성령님께서는 지혜와 총명의 영이시며, 우리는 능력이 없으나 성령님께서는 모략과 재능의 영이시며, 우린 여전히 죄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성령님께서는 여호와를 지식의 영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시니 우리 안에 십자가의 사랑을 계속 부어주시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참된 지혜를 갈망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산제물로 내어드리게 아버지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넉넉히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 넉넉히 하나님 나라를 우리 마음 안에서 이루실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